일단 카이사 제가 봤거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Triple kill.
너무 잘해서 미안. 화이팅! 들어가 쓰레쉬. 이거 왜 이렇게 뒷무빙 쳐.
First blood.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좋았네요 이건. 제와드 해야 되는데 상대 정글 앨리스잖아. 오케이, 그래 빠졌고 미니언 많아서 아마 어? 가다가 다시 bottom 모. 어! 아! 죽었다. 랜턴! 빨리 랜턴! 와 제발 살려주세요. 제발 살려주세요. 와 이걸 살아? 제발. 와 떨린다. 이즈의 기묘한 모험이었다. 와 깜짝이야. 쓰레쉬 없어가지고 깜짝 놀랐네. 아! 아싸. 바트, 아까 안 죽어가지고 씨에스도 안 놓치고 지금 난리 났어. 이게 랜턴이지. 애타게 랜턴 외쳤다 진짜로. <laughs> 간절히 바라면 이루어진다 얘들아. 지금 딱 집 타이밍이야 얘들아. 쓰레쉬도 같이 올-, 아니 파이크도 같이 올라가고 있는데. 헐 힐 썼어. 상대팀은 못 봤으니까 괜찮아 얘들아. 뭔지 알지? <laughs> 상대, 상대팀 못 봤으면 나 힐 있는 줄 알 거야. 자신감 있게 행동해. 와 이게 안 맞아? 아이고 죽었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헐 나를 매혹 맞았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훗. 난 앞비전 하는 편이라고. 카이사한테 일 대일 뜨는 건 좀 너무 도박이라.
제압되었습니다.
헐 렝가한테 제압kill 뭐야?
더블 킬.
렝가 사 킬? 이러면 이즈리얼 어떻게 살으라고. 렝가 사 킬은 선 넘었지. 분명히 상체가 죽을 각이 전혀 없었는데. 와 잠깐만, 이게 끌려? 미니언 사이로? 와 내 점멸 너무 아까운데? 집 갔다 와서 싸우면 이길 듯? 내가 코어템 나와가지고. 그러니까요 점멸 아깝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렝가 학살 중이라고요? 남편분 반갑습니다.
까비. 이거 그냥 잡고 뺐어요. 어, 로밍 너무 잘해가지고 그냥 힐 안 쓰고 잡고 죽었어. 망원형은 이런 데다가 뿌려줘야 되고. 그러니까 렝가가 지금 너무 잘 커서 상당히 빡세네. 이거 내가 천사백 원 모아야 되는데 마나문에 없이 싸우면 진짜 딜 차이 많이 나는데. 아, 매혹 맞았구나 파이크 쓰레쉬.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그래도 파이크 딜 넣어서 잡았다. 이러면 나쁘진 않아요 진짜. 그냥 집 갔다 올게요. 이거 템 나와가지고. 고양이가 너무 무서워. 얘가 좀 체력도 많고. 여기 제와드. 거기는 알지 쓰레쉬. 너 있는 거 알지? 아니 저거 하면 안 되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바보. <laughs> 쟤네 바본가? 어떡하냐 이거. 시야라도 비출게요. 나이스. 어, 갈만해. 고양이부터. 고양이부터.
제압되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나이스. 고양이 컷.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은데? 아리까지 따면 너무 좋은데? 일단 빨리 파밍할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나르 죽은 거 뭐야? 삼 대 일로 다르, <laughs> 다이브에서 나르 <laughs> 죽었, 매혹 맞았나 보네.
탑을 파괴.
빨리 먹고 집 가야 돼. 와, 다 맞췄는데 안 죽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이러, 이러면 바로 그냥 바로 갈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올라프가 잘렸네. 파이크까지 잡았는데. 어어? 나이스. 나이스. 하지만 이렇게 잡으면 된다는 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오, 나를 지켰다. 나이스! 초식이 한번 살게요. 지금 제가 안 죽는 게 중요해서.
전장의 지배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죽었다. 아쉬운데?
제압되었습니다.
아쉽네. 아, 아쉽다. 딜 잘 넣었는데 마, 아리 매우쿨 좀 빨리 돌았네. 그리고 일단 빅토르 없이 싸웠어. 빅토르 없었는데 위치 보면서 하자. 오, 빅토르! 오!
전장의 지배자.
아, 근데 죽었네. 저 정도면 그래도 잘했다. 잘했어. 싸우면 좋을 것 같은데 지금. 조금 모여야 되거든요.
천비트 실화냐고! 나이스.
처치했습니다.
어차피 파이크 없는데. 아, 잠깐만.
아군이 당했습니다.
빅토르 잘린 건 좀. 얘들아, 이거 빼면서 해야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일단 카이사 제가 봤거든요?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Triple kill. Quadra kill.
너무 잘해서 미안. 아, 펜타 어딨어? 누가 먹었어? 아, 맞다. 파이크 없었지? 펜타 내놔! 까비인데? 까비. 무빙 잘하는데? 방금 무빙 잘했는데? 부시에 있거든요. 역시! 와드 지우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장의
아, 큰일 났다.
적을 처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까비인데 이거? 아리가 매혹 너무 잘 썼네. 이기겠, 이기겠다. 나이스. 와, 아리 매혹 맞아서 깜짝이 깜짝 놀랐네. 이즈는 역시 Q 맞힐 때가 제일 좋지. 이거 그냥 수은 갈까? 아, 이거 아리 상대 수, 수은 갈까? 조냐 수은 갈게요 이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조냐보단 수은일 듯. 그니까 렝가가 지금 많이 커가지고 아, 빡세네. 그리고 내가 카이사가 계속 뒷라인 봐가지고 제가 카이사부터 봐야 되거든요. 방금 카이사 궁으로 잡긴 했는데 나 바롬 바롬 바롬. 올라프 왜 안 와? 아니 올라프 뭐해? 나르 텔타. 와, 뺏겼으면 큰일 났는데. 나이스. 천천히 뒷라인부터
제압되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끝내면 된다 이거. 다 잡으면 끝난다.
더블 킬.
이거 그냥 들어가도 뭐 다 잡는 각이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더 밀 수 있을 것 같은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이
천천히. 끝.
마무리.
지지!
소환사분의
와, 이거 완전 안전, 안전적인 원딜로 잘 하지 않았니 얘들아? S 플러스. 아, 명예까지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케이.